탄핵 부결!
오늘 탄핵에 모두 불참한다고 합니다. 의원 정족수 200명 3분의 2가 참석해서 의결해야 되는데 국민의힘이 전원 불참하면 200명을 채울 수가 없기 때문에 부결했습니다.
와!
두 가지 법안이 진행되고 있는데 첫 번째 김건희 탄핵법 특검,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?
예. 특검, 예. 지금 표결을 완료했고요.
네.
곧 결과를 발표한다고 합니다.
네.
이 결과 발표 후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이 상정되는데 국민의힘은 모두 불참하니까 200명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아서 탄핵안은 부결됐습니다.
네.
와!
두 가지 김건희 특검법도 전체.
야!